대구는 1996년 제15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총 13석 중 자민련이 9석을 차지한 이후 11대 국회인 81년부터 거의 40년 동안 국민의힘 계열 정당이 수권 정당이었습니다. 사실 자민련도 뿌리만 충청에 두었을 뿐 국민의힘 계열 정당이 분명합니다. 이러한 현실에 대한 문제점을 가지고 이 자리에 대구 민주당은 국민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대구에서 민주당으로 정치하는 것이, 광주에서 국민의 힘으로 정치하는 것이 잘못된 것입니까? 국민 여러분께서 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간곡하게 호소드리고 강력하게 촉구드립니다. 이번 선거제도 개편은 반드시 지역주의 타파가 제1의 명제가 되어야 합니다. 대구민주당은 겸허하게 기다리고 논의하는 과정에서 행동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2023년 11월 28일 민주당 대구광역시당 지역위원장 일동.
대구 민주당은 권역별 비례제도와 이중등록제 도입을 촉구한다. 민주당이나 국민의힘 그리고 정치권에 있는 모든 분들이 권역별 비례제도와 이중등록제 제도 도입을 통해서 지역주의 타파라는 이 시대의 제일명제가 반드시 관철될 수 있도록 언론인 여러분들의 관심과 그리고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